차관께서 지금 너무 소신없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누진제는 너무 다단계로 하고 그 간격 차이마다 차이가 너무 커서 지난번에 삼 단계로 한번 줄인 적이 있죠. 일 단계가 전기 소비를 적게 하는 가정인데, 어, 전체 가구의 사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. 구백사십이만 가구예요. 이 단계가, 어, 천이백이십육만 가구입니다. 이거 오십 퍼센트가 좀 넘고요. 삼 단계가 백오십사만 가구입니다. 누진제를 폐지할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. 사십 점 오 퍼센트 전기를 적게 쓰는 가구는 이거 올라갑니다. 이 단계 천, 천이백이십육만 가구 중에 사백오십만 가구는 전기값이 좀 올라갑니다. 칠백칠십육만 가구는 전기값이 좀 내려갑니다. 육 점 육 퍼센트인 백오십사만 가구는 대폭 인하가 됩니다. 전기를 적게 쓰는 가구의 전기료는 상승하고 나머지는 전기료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. 이게 같은 게 되는 거니까 이게 사실이죠. 지금 그렇게 보면 서민들에 대한 부담이 늘어나는 건 분명한 거죠. 우리가 에어컨 사용하는데 부담을 느끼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. 전기를 많이 쓰는 칠, 팔, 구월일 경우에는 누진제 구간을 좀 조정을 해서 이거를 좀 더 많이 쓰-, 쓰더라도 일 단계로 해주고 이 단계로 해주고 이렇게 해서 부담을 줄여줄 필요가 있고, 야간에 쓰는 산업용 경부하 요금, 야간에 쓰는 경부하 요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? 차관 아세요? 오십이 원에서 육십일 원이에요. 예, 그런 걸 좀 정확하게 하시오. 판매 요금에 대해서 비해서 절반밖에 안 되는데 이거 사용량이 굉장히 많아요. 전기 다소비 업체에서 쓰고 있는데 대개 대기업들이에요. 생산 발전하는데 백이십 원씩이나 들어가는 엘엔지 발전소까지 들어, 들어가면서 이걸 한단 말이에요. 여기에 큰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여기를 조정하면 서민들의 부담을 좀 더 낮춰주는 재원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습니다. 문제를 그렇게 접근해 가야지 이 서민들에 대한 복지적 혜택을 갖고 있는 누진제를 폐지한다, 그렇게 할 수 있다, 정부가 그게 가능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런 태도는 저는 아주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폐지했을 경우에 어, 생길 수 있는 그 부작용이나 어, 이 문제점 이런 것들은 저희가 정, 정부도 적극적으로 팩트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세요.
예.